네, 오늘은 시편 53편의 말씀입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한 개인을 향해서 하는 말씀이라기보다는 인간 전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하죠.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하나님이 없이도 살 수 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의 방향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하나님을 말하지 않지만 하나님 없이도 계획하고 하나님 없이 판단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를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 진짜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지식이 없거나 지혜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학력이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생각이 짧은 것도 아니에요. 어리석은 본질이 뭐냐? 하나님을 삶에서 밀어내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사라지니까 기준이 무너지는 거예요. 양심도 흐려지고 악이 자연스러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은 악으로 가는 것이고 부패해지는 것이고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인간이 상실, 인간의 이 실상을 그대로 꿰뚫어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지라. 하나님 인생들을 계속 보고 계시죠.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죠. 저 사람의 외모, 저 사람의 겉으로 갖춰진 학력, 외적으로 세워진 그 사람의 모습만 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죠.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있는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선을 행할 수도 없고 인간 스스로 자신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의 끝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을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부르지 않습니다. 자신이 짓는 것이 죄라는 것도 모르고 인식하지도 못해요. 그렇게 다 살아갑니다. 세상의 사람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들을 막 무시하고 그 사람들 별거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막 때로는 괴롭히기도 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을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의 뼈를 흩어버린다. 그들을 버린다. 결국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부인하는 사람들의 두려움을 없애는 것은 아니지만 두려움의 기준을 완전히 잃어버리도록 한다는 거예요. 안전해 보이는데 불안한 거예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성공해 보이는데 너무너무 공허한 거예요. 강해 보이는데 그들의 모습이 무너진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 없는 용기는요, 오래가지 못합니다. 참된 담대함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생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교육을 잘한다고, 제도를 바꾼다고, 도덕을 가르친다고, 노력한다고 해서 인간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을 경험할 때 인간의 참된 회복과 변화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결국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마음에 진정한 기쁨이 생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때 기쁨을 누리는 삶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는 거예요.
주여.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중심에 어떤 결정을 할 때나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 중심으로 모신 게 아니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짓이다. 참된 지혜의 삶은 하나님을 찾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날 때 진정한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닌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때로는 그 인간들의 실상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할 때도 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고 내 선택과 판단이 세워지기 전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없는 성공한 사람들 부러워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만 경외하며 구원 주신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는 기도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의 기도의 제목, 가족과 자녀들, 또 섬기는 교회, 우리 성동교회, 민족교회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또 선교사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세상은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말하고 하나님 없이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없는 것이 가장 어리석은 것이고 하나님 없이 안전도 없고 하나님 없이 모든 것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족과 삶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자녀들 또한 백성들 믿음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며 믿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를 얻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가정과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 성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은혜 앞에 믿음으로 승리를 얻게 하시고 날마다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나아가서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섬기는 교회와 민족교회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더 견고해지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 때문에 핍박을 받기도 하고 고난을 받기도 하지만 하나님 도우심으로 승리를 얻게 하시고 교회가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이 민족의 살 길은 믿는 자들이 바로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도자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회개하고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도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저 북한의 악한 정권들, 공산주의 독재주의 사상 완전히 무너지게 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하시는 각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기억하셔서 복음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명박 주의 선교사님, 프로드로 솔 선교사님, 성시성 남력 선교사님, 폴 다바스 목사님, 비스게 선교회 장국인 선교사님, 문명 선교사님, 센터 직원들, 캠퍼스 사역자들, CCC 선교단체 배복한 목사님과 군선교회 유재영 목사님과 대학생 선교회, 하나님 우리의 학생들이 또 외국 선교로 또한 단기 선교로 외국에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돌아오는 길을 지켜주시고 선교의 사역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고 청년들이 잘 훈련받아서 각 교회에 돌아가서 교회를 부흥케 하고 성장케 하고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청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도 젊은 청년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교육부서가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 성동교회 복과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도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가장 선하고 좋은 뜻대로 이루어주시고 우리 최병영 권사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기도하고 계십니다. 폐의 모든 암균들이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시고 온몸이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